우리 성도님들은 하루에 얼마나 배고픔을 느끼십니까? 직장 다니는 사람들은 점심시간만을 기다리기도 합니다. 아침도 제대로 먹지 못하고 출근하니 배고플 수밖에 없겠죠. 혹시 여러분 가운데 점심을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뒤돌아서면 다시 허기가 지십니까? 왜 그럴까요? 그건 더 크려고 하는 겁니다. 괜찮습니다. 그냥 더 드시면 됩니다. 아, 오늘 본문을 보니까 배부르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 어떤 사람이 배부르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의에 주리고 목마르 자, 목마른 자가 배부른다고 합니다. 아, 오늘의 포인트는 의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의란 무엇일까요? 또한 오늘 이 짧은 말씀을 보면 주리고 목마른 자가 배부를 것이요 라고 합니다. 이거는 완전 역설이죠. 어떻게 주리고 목마른데 배부를 수가 있을까요? 사실 이 표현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지만 솔직히 잘 마음에 와닿지가 않습니다. 우리는 이 개념을 오늘날의 가치관으로 이해하면 안 됩니다. 이천 년 전의 사고방식, 그 당시의 사회적 통념으로 우린 돌아가야 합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또한 그 당시 로마가 세계의 패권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로마 국가의 철학이 그 당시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힘, 파워입니다. 보통 우리는 오늘날 자비, 용서, 긍휼 이런 걸 높게 평가합니다. 하지만 그 당시에 긍휼을 베푼다는 것은 쓸모없는 것으로 여겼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누군가의 도움을 받는다? 이건 아주 모욕이고 수치스러운 일입니다. 그 당시에 힘, 파워가 절대시 되었습니다. 그 시대 사람들이 오늘 본문을 접하면 이게 무슨 말인지 무슨 뜻인지 알 뿐만 아니라 너무 뜻밖의 이야기를 예수님이 하고 계시는 겁니다. 주리고 목마르면 파워, 힘이 없는 건데 어떻게 배부를 수가 있을까? 힘이 없는데 무엇을 쟁취할 수 있다는 것인가? 이러한 사회적 통념으로 예수님의 팔복을 들으면 어떠한 반응을 보일까요?
이게 뭔 말이야? 지금 뭔 소리 하는 거야? 그렇다면 성경에서 말하는 의란 무엇일까요? 우리가 잘 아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여러분, 오늘날의 의로움이란 무엇입니까? 의로움 그러면 대부분 정의롭고 불의를, 불의를 참지 못하고 올바른 것을 행하는 이런 이미지를 떠올립니다. 그러면 방금 읽은 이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서 말하는 의란 무엇일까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여기에 보면 이 먼저라는 단어부터 우리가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먼저 그러면은 뭐 순서상 앞으로가 아니라 바로 대표 첫 번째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출애굽 때 바로가 완악해져서 이스라엘 백성을 놓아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시다 내리시다 마지막 재앙으로 어떻게 하십니까? 첫 것을 치셨습니다. 장자를 치셨습니다. 그렇다면 고대 시대에서 첫 것이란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전부 대표를 의미합니다. 즉 장자를 죽였다는 것은 전부를 죽였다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어 우리가 헌금 십일조를 드립니다. 이것은 첫 것을 드리는 것입니다. 첫 것을 드린다는 것은 사실상 전부를 드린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십일조를 드린다는 것은 십분의 일을 드리는 산술적 개념으로 접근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산술적으로는 십분의 일을 드리지만 나머지 십분의 구도 누구의, 누구를 위해서 쓰이겠다는 의미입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그런 의미와 고백이 담긴 것이 십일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십분의 일은 하나님의 것이고 나머지 구는 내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십분의 일을 산술적으로 접근해서는 안 됩니다. 성경에서 일은 대표를 의미합니다. 즉 전부를 의미합니다. 그러기에 먼저라는 것은 대표 첫 번째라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너희는 먼저라는 이 말은 무엇일까요? 이겁니다. 이거면 전부다. 그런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의를 구하라. 의가 있으면 전부가 있는 거라는 겁니다.
그렇게 보면 말씀의 그 느낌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보통 우리는 이 말씀을 아, 우선 앞에 먼저 순서상의 시제로 오해합니다. 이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은 너희에게 뭐 하신다고요? 더하시리라. 자, 여기서 더한다는 개념이 무엇일까요? 원 플러스 원, 뭐 투 플러스 원, 이거 하나 사면 나머지 덤으로 주는 것으로 이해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더하신다라는 것은 만족하게 하신다라는 의미입니다. 오늘 본문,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임이요. 그렇다면 이 배부름이란 무엇일까요? 바로 만족한 최고의 상태입니다. 배부름이야말로 최고의 만족의 상태입니다. 배부르면요, 진수성찬을 차려놓아도 그 음식이 아무 의미가 없어집니다. 배불러서 더 이상 먹을 수 없는데 아무리 산의 진미를 갖다 놓는다 해도 먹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런 의미로 생각해 본다면 우리가 진짜 예수님을 만나면 의미 없어지는 것들이 많아져야 될까요? 안 많아져야 될까요? 많아져야 됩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면 세상 것에 대한 의미가 재정립됩니다. 예수님을 발견한 순간, 그분에게 눈이 띄어진 순간 돌아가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아 밭을 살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아깝지 않으니까. 그것을 다 맞바꾸어도 그게 아깝지 않으니까. 뭐에 비하면? 발견된 보화에 비하면. 바로 이런 겁니다. 배부름이 말하는 포만감의 의미는 그 의만 있으면 전부더라. 의가 곧 전부입니다. 이제 그 의의 실체를 살펴보겠습니다. 로마서 삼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모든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우리 이 말씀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여기서 율법은 어느 성경을 말할까요? 구약 성경을 말합니다. 구약을 통틀어 율법이라고 합니다. 이어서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함이라. 자, 그런데 왜 율법이 모든 입을 막을까요?
율법을 통해서 모두가 죄인인 것을 알기 때문에 누가 누구에게 뭐라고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율법을 왜 주셨을까요? 지키라고 주셨습니다. 그런데 잘 지키던가요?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율법 앞에서 할 말이 없습니다. 그러면 무엇이 문제일까요? 지킬 수 없는 율법이 문제일까요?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내가 문제일까요? 네, 내가 문제입니다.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내가 문제입니다. 이 사실 때문에 율법 앞에서 입을 막는 것입니다. 보통 우리가 너무 놀라운 사실을 깨달으면 어떻게 합니까? 하고 입을 막지 않습니까? 이 율법의 원래의 기능은 지키라고 주신 겁니다. 율법을 영어로 캐논 잣대라고 합니다. 그 잣대를 딱 들이대 보니까 내가 빵점짜리라는 게 들통이 난 거예요. 그러면 율법으로 내가 어떠한 존재라는 게 들통 난 거라는 건가요? 죄인이라는 게. 아, 내 안에 의가 없구나. 이게 입을 막는 겁니다. 바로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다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십구 절 하반절 보니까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모든 인류가 정죄를 받게 됩니다. 우리는 율법으로 인해 죄인이라는 사실이 드러납니다. 그 사실이 우리의 입을 막았다. 이제 방법이 없다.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서 우린 다 죽어야 한다. 그러한 상태에 놓인 우리에게 이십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무엇을 깨닫습니까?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것이 율법의 기능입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율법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율법을 지키지 못합니다. 무엇이 문제일까요? 심리적인 문제일까요? 교육을 덜 받았을까요? 역사적으로 보면 다 해봤습니다. 심리학도 해보고 교육도 시켜봤습니다. 그런데 교육을 시키니까 죄를 더 교묘하게, 죄를 더 고상하게 짓게 됩니다. 그게 바로 우리 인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율법 앞에서 죄인이라는 것이 여지없이 드러났습니다. 그로 인해 모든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율법 앞에 정죄를 받은 것입니다. 이것은 율법 때문에 우리가 죄인이다 이 말이 아니라 율법이 있기 전까지 내가 몇 점짜리 죄인인지 모르고 살았다, 그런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 학교에 처음 신입생으로 입학하면 어떤가요? 다들 그 애들 일 등 같이 보입니다. 다들 수재들만 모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언제 들통납니까? 시험 한 번만 딱 보면 일 등부터 꼴찌까지 실력이 다 드러납니다. 공부 잘할 거라, 잘할 것 같은 애가 보니까 꼴찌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진짜 상태를 보니 꼴찌도 아니고 아예 글을 읽지 못하는 존재라는 게 드러난 거예요. 이것이 바로 율법의 기능, 죄를 깨달음이라. 이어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자, 이제는 어떤가요? 율법으로는 안 돼요. 율법은 우리를 다 그냥 죽게 만들 뿐입니다. 그런데 율법으로 안 되니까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납니다. 이 의가 어떤 의인가요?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고 합니다. 이 로마서 삼 장은 구약을 관통하는 척추와도 같은 아주 중요한 본문입니다. 율법으로 안 되니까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그 의가 어떤 의입니까? 구약 성경을 통해 수많은 선지자들에게 증거가 된 의입니다. 그렇다면 구약의 그 많은 선지자들이 계속해서 누구를 노래하고 누구를 증언하고 있을까요? 메시아가 필요하다. 구세주가 오셔야 한다. 그것을 실제적으로 고백한 인물이 다윗 왕입니다. 다윗이 평생 씻어낼 수 없는 사건이 있습니다. 밧세바의 동침. 이것이 언제 일어났습니까? 인간적으로 절정의 순간 왕이 되었을 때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전쟁에 나갔습니다. 다윗 혼자 궁궐에서 낮잠을 자고 일어나서 옥상을 거닐 때입니다. 그때 한 여인을 발견하게 되고 남의 여인이라는 것을 알고도 범죄를 저지르려고 합니다. 그로 인해 그 여인이 임신을 하게 됩니다. 결국 그의 남편 우리아도 죽게 됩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죄의 집요성입니다. 이 죄라는 놈은 우리 영혼에 한번 들러붙으면 결코 그냥 물러나지 떠나지 않습니다. 반드시 피를 보고 맙니다. 이처럼 죄는 무섭습니다. 다들 잡초를 뽑아본 적이 있을 겁니다. 처음 잡초가 났을 때 뽑아야지 귀찮고 그냥 놔두면 어떻게 될까요?
나중에는 뽑기 정말 힘들어집니다. 잡초는 보일 때마다 뽑아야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잡초가 뿌리를 내려 정말 뽑기 힘들어집니다. 또한 잡초를 뽑은 것 같아도 뿌리가 땅속에 박혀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잡초를 온전히 제거한 것이 아니라 제거한 것처럼, 잡초가 뽑힌 것처럼 깨끗한 것처럼 보일 뿐입니다. 땅속에는 잡초의 뿌리가 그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죄라는 것은 한번 뿌리 내리면 그렇게 무섭고 집요합니다. 그런데 다윗이 범죄하는 과정에서 부하들이 계속 심부름하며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면 그 부하들은 다윗의 범죄 과정을 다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알았습니다. 그러나 다윗에게 누구도 한마디 못합니다. 이처럼 권력이라는 것은 그렇게 부패하기 쉽습니다. 죄가 내 안에 들어오면 내가 누군지 잊어버리게 만듭니다. 이것을 나단 선지자가 정말 죽음을 감내어 용기를 내어 다윗에게 일깨워 줍니다. 결국 다윗은 입을 다물 수 없을 정도의 자신에게 뿌리 내린 죄의 추악함을 발견하고 통곡하게 됩니다. 그것이 시편 오십일 편 오 절 말씀입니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그 사건을 통해 다윗이 깨달은 것은, 아, 우리 인간에게는, 나에게는 의가 없구나. 그래서 그리스도가 오셔야 되는구나. 중보자가 있어야 되는구나. 이것을 절절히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 이것이 누구를 가리킬까요? 내 안에 없는 의를 채워주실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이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선지자들 복수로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수많은 선지자들이 역사 속에 등장하며 뜨고 지고 일어나면서 그 수많은 선지자들이 일관되게 가르쳤던 분이 히브리어로 메시아, 헬라어로 그리스도입니다. 이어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여기에 하나님의 의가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 오 장 육 절에서 의에 주리고 그 의를 계속 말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이 의가 누군지 정확하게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우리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아멘. 이십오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이 예수를, 즉 마태복음 오 장 육 절에서 말하는 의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원맨 비전을 가져야 합니다. 한 사람 비전. 우리의 소망은 오직 예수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이 의인은 어떤 도덕적 개념, 사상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회적인 정의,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란 그런 어떠한 의미입니까? 예수님에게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행복을, 세상 사람들은 행복을 이렇게 추구합니다. 넌 행복할 자격이 있어. 온갖 티비와 매체에서 얘기합니다. 넌 행복할 자격이 있어. 아주 좋은 말 같지만 이 휴머니즘 차원에서의 행복이란 무엇입니까? 내가 노력하고 내가 성취하고 내가 결과물을 만들어내야 얻을 수 있는 행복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행복은 내가 만들어낼 수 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팔복입니다. 원래 팔복을 원어로 보면 이런 겁니다. 복되도다 심령이 가난한 자요. 이 복되도다를 직선적으로 우리말로 표현하면 넌 참 좋겠다. 원천적으로 부어지는 것입니다. 이런 거죠. 넌 참 좋겠다. 태어나 보니 아버지가 재벌이에요. 태어나 보니까 아빠가 장동건, 엄마가 고소영이에요. 넌 참 좋겠다. 그 애한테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닙니까? 원천적으로 부어지는 복. 이 복되다라는 말은 정말 넌 참 좋겠다. 이것은 원천에 부여진 선물입니다. 나의 노력과 수고 없이 부여되는 복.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가 노력하고 우리가 뭔가 열심히 해서 성취해서 얻어지는 분이 아닙니다. 그래서 율법 외에 한 의가 나타났으니라고 얘기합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이 내 삶의 유일한 의, 소망이 될 때 오늘 하루를 살아갈 은혜를 간구하게 됩니다. 주님, 오늘 하루 주님 없이 난 살 수 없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은혜를 주세요.
결국 인생의 막다른 골목에서 서게 되면 은혜밖에 고백할 것이 없습니다. 오늘도 은혜 없인 살 수 없습니다. 오늘도 예수님 없인 살 수 없습니다. 우리의 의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날마다 우리 속에 목마름으로, 우리 속에 갈증으로 들어오셔야 함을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오직 주님 한 분만으로 멈추지 않는 생수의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을 항상 갈급해하며 주님을 항상 갈망하며 살기 원합니다. 내 안에 있는 그 갈급함, 내 안에 있는 그 간절한 배고픔을 예수 그리스도로 채워주시옵소서. 주님이 내 삶에, 우리 삶에 먼저 전부가 되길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린 주님의 은혜 없이 살아갈 수 없습니다. 나의 영혼을 예수 그리스도의 생수의 강으로 넘치도록 채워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